안녕하세요 여러분. 갑자기 들이대보는 데일리룩입니다. 회사에서 출근해서 잠깐씩 찍어본 출근룩들이에요. 아주 장군처럼 걸어오네요. 이날은 오트밀색 반팔에 카키색 스커트를 입었어요. 상의는 르꼬끄, 하의는 66걸즈 제품인데요. 이렇게 톤을 맞춰 입으면 스포츠 브랜드와 인터넷 쇼핑몰이어도 어울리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룩입니다. 스커트는 얇고 핏도 예뻐서 다른 색상들도 더 살까 고민 중일 정도로 좋아해요. 밴딩이 아니어서 허리도 편해요. 출근하면 바로 회사 슬리퍼로 갈아 신는데 이 신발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신고 들어왔어요. 가방 열려있고 난리. 이 원피스는 어깨에 끈을 직접 묶어야 해요. 그리고 이렇게 이 리본이 늘어뜨려져서 포인트가 됩니다. <laughs> 우리 셔니가 쫓아왔네요. 리본이 포인트인 랩 스커트에 녹색 골지 티셔츠. 저는 핏되는 티셔츠에 미디 기장의 스커트 입는 걸 제일 좋아해요. 저는 손이 야물지 못해가지고 리본을 예쁘게 못 묶거든요. 이 치마 입을 때마다 아침에 엄마가 리본 저렇게 묶어주세요. 이 옷은 둘 다 오프라인이어서 정보가 없지만 이 컬러 매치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핑크색에 빛 바랜 듯한 카키색 조합이 생각보다 어울려서 이 두 개를 매치해서 입은 날은 기분이 요상스레 좋더라고요. 이 원피스 정말 좋아하고 예쁜데 오프라인이고 몇 년 전에 산 거라서 정보를 드릴 수가 없어서 아쉽고 죄송하고 그러네요. 짠! 이건 브이로그에서 정말 정보 많이 물어보셨던 옷인데요. 66걸즈의 린넨 원피스입니다. 허리 고무줄이 넓고 짱짱해서 고무줄 원피스이지만 핏이 흐물거리지 않아요. 이런 디자인의 원피스는 키 크신 분들에게 정말 강추합니다. 특히 키 크고 하체 튼튼한 저 같은 체형에게는 베스트 원피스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데일리룩에서 처음으로 짧은 치마가 나왔어요. 저에게 있는 유일한 H라인의 스커트입니다. 길이가 길게 나온 편이라서 매우 매우 추천합니다. 보기보다 두께가 얇아서 여름에도 충분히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티셔츠는 정말 저렴한 제품인데 가슴에 LA 다저스 로고도 자수로 되어 있고 핏이 예뻐서 정말 사고 마음에 들었어요. 특히 요즘은 반팔 티셔츠들이 팔 길이도 되게 길게 나오고 품도 박시하게 나오는데 얘는 슬림하게 나와서 마음에 들었어요. 이 비스티의 원피스는 3월에 소비생활에서 소개해드린 제품인데요. 프린팅이 흔하지 않고 톤이 튀지 않아서 데일리로 정말 많이 입어요. 특히 이 원피스 어울린다는 얘기 정말 많이 들었어요. 더 디테일한 옷 정보는 3월에 소비생활 영상 보시면 이 옷은 찾아보실 수 있어요. 제 이번 첫 데일리룩의 마지막 옷입니다. 레더 스커트에 그레이를 매치하고 레드 립으로 전체적인 포인트를 준 날이었어요. 비가 온다고 해서 버켄스탁 에바를 신었었고 셔니가 얼마나 컸는지 이렇게 <laughs> 밀면 이제 밀립니다. <laughs> 간단한 저의 첫 데일리룩 마무리할게요. 안녕.